슬기로운 땡땡 생활 한번 가죠.
그렇죠.
슬기로운 경제 생활. 제가 왜냐면 결혼 이야기하고 사랑 이야기, 뭐 이야기, 습관 이야기 정말 많이 했지만 그 밑에는 늘 돈 이야기가 깔려 있었단 말이죠.
네.
첫 번째 질문 한번 드려보죠.
자, 내가 번 돈 내 마음대로 쓰고 사는 게 속 편하다. 아니다. 배우자가 벌어온 돈을 그냥 달콤하게 편하게 쓰는 게 더 좋다.
아, 이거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 남이 사주는 다이아 반지보다 내가 산 유리 반지가 낫다. 뭐 이런 얘기하는 것처럼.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하나, 둘, 셋. 난 뭘 편할 것 같아. 나는 뭘 편할 것 같아.
아니, 나 1번이었었거든.
와, 1번! 나는 뭘 편할 것 같아.
아니, 나 1번이었었거든.
와, 1번!
역시 우리 함익병 원장님은 저기 갈 줄 알았어요. 정말 평생의 소원이 묻어가고 싶어 하는데 못 묻어가서 지금 너무 한이 되는 분이고.
그러니까, 예. 많죠.
아, 조상기 씨도 역시나 내 돈 내가 펴는 게 속 편하다.
저는 아내한테 신세 지고 손 벌리고 하는 것도 싫어요. 저는 제가 벌어서 아내 일 안 시키고 그냥 내가 번 돈으로 어떻게 살아보고 그런 마음이 커요.
근데 아내분이
그런데 지금 버는 돈보다 아내가 오늘도 방송 봤지만 미인에다가 말씀도 잘하고 방송에
네.
내 말이.
섭외 많이 들어와서 차이가, 수익 차이가 나는 그냥 조족지혈이야.
잠깐 얼굴
나는 그냥 말똥물인데 저쪽에서 한 번 굴리면 뭐 진짜.
왜? 도경완 씨가 얘기한 거 있잖아. 해운대 백사장에다가 자기는 모래 한 주먹 뿌리는 격이라고.
그러니까. 만약 그렇게 간다면.
아니 근데 주변에서 이제
잘 생각해요. 지금 말 하나 때문에.
아니, 그런 거 아니래도 주변에서 아내가 능력이 많아가지고 놀면서 취미생활 하면서 그냥 잘 사는 친구들 보면 한편으로는 부러운 마음도 들더라고요.
주변에서. 있지. 나는 있겠다.
그리고 또 아내가 코로나 때문에 가게를 지금 잠깐 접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아내가 막 풀마 같은 거 나가서 하루 버는 게 제가 일하는 거에 한 4-5배를 벌어올 때도 있어요.
진짜요?
하루에.
계속해야지 원래.
그래, 그렇지.
아, 그래서 아내가 아까 그렇게 그냥 꿈이나 쫓으라고 그랬구나.
그래서 저는
아니, 그렇게 얘기, 아니, 그러면서 꿈을 쫓아야지, 꿈이나 쫓아야지. 아니, 조사 선생님.
머리가 나 차이를 안다 그래.
제 가치관을 앞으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이거 진짜 중요한 거예요.
아니, 여태까지는 그렇게 살았고 그런데 그게 정말 현실적으로는 또 이게 또 된다면 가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오해도 돼요?
예. 현원숙 씨가 또.
예, 사람이 쉽게 변하지는 않고 바뀌지도 않는데 저는 오랫동안 배우 생활을 했는데도 내가 정말 내 성취감으로 나 이 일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나는 이게 천직이야 하고 했지만 난 남편이 돈도 많이 갖다 주고 너 이거 갖고 살림에 함익병 선생님처럼 너 일해 이러고 돈 딱딱 생활비 주고 난 일 안 했을 것 같아요. 근데 누군가 능력이 되는 사람은 벌어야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남편이 뭐 나는 품위 유지하기 위해서 대본 막 읽어봐요. 그리고 아 이거 나하고 좀 이게 안 맞아, 이게 안 맞아 그러면 안 해. 그러면 3년을 일을 안 하는 거예요.
난 다 해.
그런데 나는 다 해.
왜? 나라도 벌어야 되니까. 근데 사람들이 나더러 너는 왜 이렇게 일을 많이 해?
맞아요.
나 일이 너무 좋아요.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죠.
지분 투자한 거야, 고깃집에서.
근데 지금도 지금도 내가 아, 나는 그래도 나를 위해서 내 삶을 갖고 가고 싶다 하지만 말이 그렇게 해도 쉽게 안 변하는 것 같아.
난 고기가 너무
근데 여건이 너 일 안 해도 이걸로 가정 살림하면서 애들도 이렇게 챙기고 잘해 그러면 나는 그냥 단순한 가정주부의 역할을 하고 싶어요.
성향이.
내 바람이겠죠.
아이고, 솔직하게 말씀하셨네요.
저도 예전에 항상 그 생각을 했어요. 남자가. 왜냐면 어렸을 때 엄마 아빠를 보면서 자란 게 뭐냐면 아빠가 벌어다 주는 돈으로 엄마가 살았으니까 남자는 그런 의무를 갖고 태어났다.
의무감.
4대 의무 외에 아내를 먹여 살려야 되는 의무가 있다. 근데 아내가 동치미도 나오고 이것저것 하면서 인플루언서 활동하면서
잘 벌어.
인플루언서로 굉장히
알려주면서 이거 내가 버는 건 이상하게 버는 것 같지도 않고 그러면서 속으로 그래, 자존심은 저 구석에다 넣어놔야지 <laughs> 이렇게 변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저기 앞에 가 있는 분들 있잖아요.
네.
둘, 넷, 여섯, 일곱 명. 생각 잘못하시는 거예요. <laughs> 왜 그러냐면 돈은 버는 사람 따로 쓰는 사람 따로예요.
네.
버는 사람은 버느라고 쓸 시간이 없어요.
맞아요.
네. 돈은 쓰는 사람 입장이 되려 그러면 잘 부려서 돈을 받아서 써야지. 내 돈 벌어 내가 쓴다고 내 돈 벌어 자야 돼.
돈 쓸 시간이
시간이 없어요.
네네.
배우자가 벌어온 돈 편하게 쓰는 게 좋다 세 분이잖아요.
예.
써봤어요? 배우자 벌어준 돈?
송경희 마사님 못 썼잖아요.
못 썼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렇게 쓰는 거예요. 써보셨어요?
나는 같이 벌었으니까.
그러니까 같이 벌었죠. 못 썼죠? 형수가 벌어준 돈 써보셨어요?
써봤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자, 잘 보세요.
잘
보고 있어.
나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난 내가 번 돈 내 마음대로 써봤어요. 뭐 누굴 만나도 마음껏 카드 내고, 내 돈은 그쵸.
여동생 주로.
누구 만나도 내고 부담감이 없어요. 아내가 준 돈 받은 적 있어요.
맞아.
받은 적 있어요. 이게 있잖아요. 되게 부담스러워요.
큰 돈이니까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아니요, 큰 돈이도 쪼개서 쓸 거 아니에요. 어쨌든.
아니, 그건 누구나 부담스러울 돈이었는데.
이게, 그리고 이게 내가 번 돈은 일단 뭐 보게 뭐 그런 데서 이럴 정도로
네네.
쓸데없는
여동생.
그런 데 쓸 때도 부담감이 없어요.
네. 네, 필요 없는 데 써도.
배우자가 준 돈은요.
맞아.
못 쓰겠어요.
아, 그건 양심 있으면 못하지.
그러니까 편하게 쓰지 못한다는 거예요.
큰 돈이라서.
저 같은 경우는 돈을 이제 많이 벌어본 적이 한 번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집에 우리 집도 돈이 없었고 돈이 없었는데 이제 결혼을 하고 김원효 씨가 이제 잘 풀렸잖아요. 그래서 돈이 많이 생겼어요.
그걸
근데 가난이 몸이 가난을 기억하는 거야. 예를 들면 진짜 스케줄이 있는데도 저는 막 옷 몇 벌 들고 뭐 이런 거 샵 갈 때도 버스 타고 가고 그리고 샵에서 방송국 올 때도 버스 타고 오는 거야.
아, 너무 아낀다.
메이크업.
그래서 왜냐하면 택시비가 세상에서 제일 아까웠거든.
어.
왜 어떻게 택시를 타 이런 주의였기 때문에. 그래서 김원효 씨가 몇 년 동안 저 때문에 속상해서 못 사는 거야.
어.
너무 속상해하는 거야. 제발 좀 그러지 마.
왜 궁상을
어.
제발 제발 좀 방송 있는 날만이라도 좀 그러지 마라 이랬는데 김원효 씨 왜 그랬냐면 김원효 씨 혼자 버는 돈으로 우리 집 살고 시댁 살고 친정 살잖아요.
떠냐고.
어.
그러니까 우리 남편이 너무 불쌍한 거야.
그럼.
그리고 나도 일이 하고 싶은데 일이 없잖아. 그래서 뭘 할 수 있는 게 나는 아껴 쓰는 거밖에 없었고 늘 아껴 써왔기 때문에 그리고 거지 되기 싫으니까 들어오는 것마다 저금을 했네. 그래도 아껴 쓰다가 와, 웬일이야? 결혼하고 한 4년 반 만에 제가 이제 일이 잘 풀리기 시작하면서 돈 맛을 알게 됐어.
일이 들어온 거예요. <laughs>
세상에 고기보다 더 맛있는 게 있어. 그게 돈 맛인데 제가 어떻게 변했냐면 너무 다 사는 거. 내가 그러니까 쓰고 싶었던, 먹고 싶었던. 그리고 평생을 지인들한테 얻어먹고 얻어쓰고.
그동안 참았던 거. 얻어먹고.
자기 돈이니까.
그러니까 근데 이제 내가 버니까 이 지금 한 최근 한 5년 동안은 누구를 만나서 얻어먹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게 어른이건 왜냐면 맨날 얻어먹었으니까 나도 염치가 있는 거 너무 이게 돈 쓰는 행복이 이렇게 크고 내가 돈이 있다는 게 이렇게 좋은지를 모른 거야.
어. 어.
그래서 정말 앞으로도 악착같이 일할 거예요.
내가 벌 거야.
그래서 우리 남편도 제가
내가 번 돈으로.
차도 진짜 좋은 거 사줬잖아요.
샀잖아요. 그래서 그런 행복이 악착같이 모아서 우리 남편 차 사주고 막 이런 거 막 평생 한 번도 안 해봤던 희열을 느끼는 이 감정이 내가 볼 거야. 우리 엄마랑 다 우리 시어머니랑 내가 다 해줄 거야.
다 해줄 거야.
좀 목소리도 커지고.
어. 우리 비누 마담님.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저는 이제 결혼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을 때 저희 남편이 통장하고 그 집 문서를 저한테 주면서 저한테 이걸 다 줬어요.
어이구.
어.
너가 관리를 하라고. 그래서 전 사실 지금도 이제 그 경제적인 거를 저희 집에서 제가 관리를 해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제가 항상 제가 돈을 벌고 저희 엄마 용돈도 드리고 항상 그렇게 하면서 생활을 했다가 이제 저희 남편의 돈을 제가 관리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뭔가 자꾸 남의 돈을 내가 쓰는 것 같은 느낌이
그런 저게 있다니까.
그런 게 있어요, 진짜.
저게 있어.
있어요.
미치겠어.
남편하고 친해지기 전이니까.
예, 예.
결혼을 했지만.
그리고 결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남편이 준 돈이 계속 통장에서 숭숭숭숭숭숭 나가는 걸 보면서 마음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
내가 잘못한 것 같고.
괜히 죄책감 들고.
내가 뭔가 난 그렇게 소비를 안 하는데.
부부인데도.
근데 또 아이가 태어나고 또 애들이 또 연년생으로 또 하나가 태어나고 이러니까 이게 막 정말 숭숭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 남편의 돈이. 와, 이거를 보면서 아, 이게 내가 남의 돈을 받아서 쓸 수 있는 그릇이 안 되는구나.
팔자가 안 된다.
팔자가 안 되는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저는 저 버튼을 누른 거예요.
아, 다 있어.
네. 그러니까 다 이유, 다.
어느 정도 낯짝이 두꺼워야 남의 돈 쓰면서도 편하게 쓰는데.
아니야, 낯짝이 썼다 그러면 안 되지.
편하지가 않아요. 남편 돈이어도 그게 편하지가 않더라고요.
네.
안 그래도 저기에 배우자가 벌어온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저는
네.
안 해봤어?
그렇게 안 해봐서 저걸 했는데 왜냐면 저는 이제 저도 장녀예요.
그래. 바람사항이야.
그러니까 동생이 둘 있고 아빠 엄마가 있는데 너무 저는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너무 가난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어떻게 보면 가장 아닌 가장 아빠가 열심히는 하세요. 저희 아빠는 좀 남편하고는 다르게 열심히 하지만 운이 안 따르는 아빠. 너무너무 되는 것마다 사람들이 안 찾아보니까 제가 그러니까 그 상고 이제 고등학교 가서 제가 이제 5명을 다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가장으로서 다 하다 보니 그러니까 결혼 전의 삶도 저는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고 나서 좋은 사람을 만나서 절대 이렇게 가난한 집에서는 안 가겠다. 진짜 좋고 많이 배운 사람한테 가려고 해서 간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제가 선택을 잘못한 거죠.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해서 또 이혼도 하게 되고 그 애를 낳았는데 애를 또 하다 보니 저도 너무 못 먹고 살았잖아요. 왜냐면 사람한테 알려야 되죠. 공부 다시 해야 되죠. 그리고 내가 강의 하나 받기 위해서는 무료 봉사부터 시작을 해서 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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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막 명함 돌리지 뭐 전화도 해야 되지. 근데 어쨌든 자리까지 왔어요. 근데 또 코로나가 딱 터진 거예요. 뭐 IMF 터지고 그러다 보니까 와 이게 하면 할수록 너무 힘든 거예요. 돈을 벌면 벌수록 행복한 걸 있지만 언제까지 벌어야 되고 언제까지 이렇게 힘들까.
이거 언제까지?
그리고 또 하나 뭐 세상을 살다 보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드니까 또 미래를 더 걱정해야 되는 거야.
무슨 일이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고 앞도 뭐 깜깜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겪다 보니 차라리 이 스트레스를 <laughs> 받는 게 차라리
이게 낫다.
남의 돈 쓰면서 스트레스 받는
받아서
그래.
게.
50년 동안 너무 힘들게 살아서 나머지는 좀 쓰고 싶어요.
또 그러네. 왜냐면 대상이 딱 두 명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쓰는 재미, 뭐 이렇게 좀 뭐 이렇게 남한테
예.
베푸는 재미.
주는 재미, 이거를 느끼고 싶어요.
근데 여기는 사실 남의 돈 받아서 쓰신 분들이 제대로 쓰신 분이 없으신가 봐요. 죄책감이 좀 다들 있으신가 봐요. 정말 제 주변에 그냥 편하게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 혈색부터 여러분들하고 다릅니다. 그냥 자기가 손부터 그러니까 그분들은
손이 고와요?
이런 다크 없어? 다크 없어?
활짝 무슨 다크야. 혈색이 얼마나 좋아. 이게 민낯 그냥 분장을 할 필요도 없고 그 부티남이
맞아, 맞아,
흘러, 흘러.
여러분, 우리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 일하는 즐거움을 갖고 있다 하지만 정말 일 안 하면서 노는 사람의
맞아.
그 즐거움은 더 커.
즐거움을 못 보셨죠?
맛 못 보셨죠? 예.
예, 힘들게 살아왔기 때문에 나를 자위하면서 나는 그래도 이렇게.
자, 1분 동안 울게요. 자, 그리고 아까 우리 송경희 마담님도 얘기하신 두 번째 질문도 저는 이거 저도 생각을 해보고 우리 이제 아이 키우는 입장에서 이것도 분명히 질문 한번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드립니다. 부모님과 함께 살아야 돈을 모을 수 있다와 아니다. 독립해서 내가 살아봐야 경제관념이 생기고 잘 살 수 있다. 자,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이것도 맞아. 나 결혼.
야, 5대 5래요.
5대5야. 오. 선우은숙 마담님은?
저는 요새 아이들이랑 같이 살잖아요.
예. 같이 사시죠. 맞아요.
저는 왜 이거를 눌렀냐면은 지금 같이 있으니까 관리비서부터 아줌마, 생활비 모든 것들이 일단 다 엄마가 해결하면 자기네는 자기네 둘한테 오롯이 쓰는 거, 아이들한테 쓰는 거, 요것만 딱 나가니까.
아.
근데 또 저희는 같이 살지만 부닥치지 않고 이렇게 따로 있잖아요.
예, 다르게. 예.
그러니까 아이들 입장에서는 정말 thank you인 것 같아요.
그렇지.
그것만큼 thank you가 어딨어요.
너무 좋지. 너무 좋지.
돈을 모을 수가 있어요.
야, 부모님 찬스죠.
전제 조건은 뭐냐면 부모님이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을
네.
아, 그렇죠.
때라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저거는 당연한 얘기예요.
네.
독립하면 경제관념이 생긴다고요. 독립해야 경제관념이 생기는 애는 같이 있어도 경제관념이 있고요. 독립 안 해도 경제관념이 없는 사람은 영원히 없어요.
아니, 근데 부모님 경제 능력이 없어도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는 아이를 키우는데 또 그 돈이 드니까 부모님이 그걸 해서 그래서 들어가더라고요.
그렇죠. 네. 도움이 되죠. 맞아요. 네.
그 돈이라도 해갖고 또 둘이 같이 나가서 돈을 벌 수 있으니까.
그럼요. 맞아요.
나는 이제 선우은숙 우리 마담과 같이 저도 이 애들이랑 같이 살고 있어요.
네네.
복층인데 애들이 위에 살고 우리가 밑에 사는데, 근데 사실은 그 제 아들이 그 조그만 학교에 이제 그 이 실용음악과 교수로서 이제 이렇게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실 그 이 공급이 많지를 않아요. 그 애들 둘 키우면서 저희들이 한 1년을 이제 처음에 살아봤는데 사실은 애 낳으면서부터 그게 살림하기가 너무 어렵죠. 힘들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우리도 같이 지금 살게 됐는데, 살다 보니까는 아까 말씀하신 것 같이 걔들을 아무것도 안 써요. 관리비도 뭐 생활비도 나는 우리 아예 며느리한테 내 카드를 하나 줬어요. 이걸 네가 알아서 생활비 이렇게 해서 쓰고, 그다음에 애들 학원비도 내가 매달 얼마씩 따로 이렇게 또 보태주고, 그렇게 하면서 내가 이제 한 얘기가 그거예요. 그 대신에 너희들이 최대한으로 언젠가는 너희가 독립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매달 조금씩 조금씩 저축을 해가지고서 그렇게 해서 나중에라도 너희들이 독립할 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데 네, 알겠어요. 근데 지금 벌써 13년째야. 언제?
왜 나가 이 좋은
아유, 아유, 안 되네.
돈을 딴 데로 쓰고 있다니까요, 지금.
아니네.
저축하고 있어요.
안 보이네.
아니, 저거는 부모님이 뭐 경제력이 있고 그런 걸 떠나서 그냥 내 기준에서 생각을 할 때 말씀드리자면요. 저는 22살 때 배우가 됐어요. 남자로서 되게 일찍 됐거든요. 그러니까 수입이 굉장히 좋았어요.
맞지.
그래서 40살 때까지 어머니랑 같이 살았어요. 네, 함께. 그러니까 그냥 나가는 돈 없으니까 내가 번 거 펑펑 다 써가면서 정말 부족함 없이 살았어요.
아, 모은 게 아니라.
그래, 원래 사람 그렇게
아, 그건 혼자 살 때니까 그렇지.
결혼하고 나서도?
아니, 어머니랑 있으면 총각일 때.
아니에요.
아, 결혼하고 나서는요?
결혼했어야지, 그러면.
그런데 결혼해서 나갔어요. 독립을 했어요.
야, 우리 엄마가 날 이렇게 낳아서 이렇게 키우고 돈을 우리 엄마 도대체 무슨 돈으로 날 키우고 날 학교를 보내고 어떻게 사는 거야?
미술 시켰는데.
그때 가서 깨달은 거야.
그 사람들이 상투틀의 어른이란 얘기가 딱 느껴지는 거예요. 정말 결혼해서 나가서 살아보니까 기본적으로 그러고 바로 애기 낳아가지고 나가는 돈이 기본으로 그냥 몇백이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경제관념이 생기고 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부모님한테 들어가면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아, 또 들어가려고.
경제관념도 경제관념이지만 사실 저는 독립이라는 게 되게 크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경제적으로 독립을 부모한테 하잖아요. 그러면 모든 게 저는 다 독립이 된다고 생각이 돼요.
맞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남편이 번 돈 그리고 제가 번 돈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양가 부모님이 한 푼도 도와주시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폐백할 때 100만 원 주신 게 다예요. 정말로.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따라가지 않고 부모한테 따라가지 않고 부모님한테 독립이 되면은 뭔가 저희가 아이를 낳을 때도 뭐 그러니까 제가 제왕절개를 했었을 때도 뭐 날짜를 받아주세요 이런 것도 없어요.
부모님이 돈 내면 안 그렇거든.
그냥 저희는 저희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그런 전체적으로 독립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부모님과 이 경제적인 관념에서 독립이 되니까 진짜로 이제는 저희 가족이 딱 이렇게 경제 관념도 그렇고 그러니까 정말로 이제 독립이 된 거죠. 우리 식구라는 이 독립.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해서 사실 이런 경제관념에 독립이 된다는 게 되게
너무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저기 말씀은 다 옳은 얘기고 나도 애들 독립을 시켜요. 근데 현실적 문제가 뭐였냐면 돈을 모으려 그러면 지금 이제 엄마 카드를 쓰고 있는 거야.
현재. 네.
여기는 아빠 카드를 쓰고 있는 거고. 그러면 내가 한 달에 300만 원 월수입이 있는데 그걸 내 생활비로 쓰는 거하고 나머지 다 생활비 한 200만 원 이상 부모님 거로 먹고 자고 그러면 내 돈 300만 원이 그대로 세이브가 되니 당연히 돈을 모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게 말 그대로 그걸 그대로 저금을 하면 모르는데 그걸 또 쏠쏠쏠쏠. 왜냐면 당장 나가야 될 게 없다고 생각을 하면 부담감에서 이번 달만 이거 가지고 싶은 거니까 이거 하나 살까? 이렇게 해서 쓰는 경우가 꽤 있죠.
제가 이제 보니까 이거 두 부모랑 살든 독립을 하든 애가 많으면 돈을 못 모아요.
가둥이 그건 진짜 맞아.
애가 많으면 애가 많으면 다 나가게 10원 넘어.
맞아요. 어디에 살든. 자, 오늘 저희가 이제 부부 얘기도 했고 가족들 사이에서도 돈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조건 갖고 있어요, 돈은.
근데 진짜 이게 가족들 우선하다 보면 나를 앞세울 수가 없어요. 이거를 진짜 두 개 같이 밸런스 맞추는 건 거의 불가능 아닌가요, 원장님?
그러니까 지금 이제 결국 가족을 먹여 살린다는 게 돈을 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흔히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돈이 인생의 전부냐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그 말은 누가 할 수 있느냐?
돈이 있는 사람이 하는 얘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
돈이 있는 사람이 하는 얘기예요.
돈이 인생의 전부야 나는.
네. 돈이 없이 방콕하는 거하고 돈이 있는데 방콕하는 거는 마음이 달라요.
여유가 다르죠.
네.
예.
그래서 절대로 돈을 가지고 가볍게 얘기하지 마라. 이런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가 가난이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 절대 빈곤은 이제 벗어난 나라지만 돈이라는 게 그렇게 가볍게 얘기할 수 있고 가난이라는 게 그렇게 가벼운 일이 아니다. 다들 고생한 얘기 많이 하시지만 가난이라는 게 그렇게 만만하게 얘기할 게 아니니 가난을 우습게 보지 마라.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